오늘은 가장 좋은 혜택으로 갈 수 있는 국내 호텔 여섯 곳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이 영상은 프리미엄 호텔 여행을 판매하는 프리즘의 체크인 갈라 이천이십오 소개 영상입니다. 체크인 갈라는 프리즘에서 일 년에 딱 두 번만 진행하는 프리미엄 호텔 기획전입니다. 이번 갈라에서는 무려 여섯 개의 국내 최정상급 호텔과 함께 아홉 번의 라이브, 그리고 혜택과 이벤트까지 알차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자, 그럼 핵심 혜택만 빠르게 요약해 보겠습니다. 혜택 하나, 서울신라호텔, 파라다이스 부산, 그랜드 하얏트 인천, 파르나스 호텔 제주, 그랜드 하얏트 서울, 코스모스 울릉도까지 이름만 들어도 아는 여섯 곳의 호텔을 이십만 원대의 놀라운 가격, 그리고 수영장과 조식까지 포함된 패키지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혜택 둘, 라이브 프로모션에서는 선착순 만 오천 원 쿠폰, 거기에 카드 즉시 할인까지 더해서 최대 삼만 오천 원의 추가 혜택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혜택 셋, 호텔 숙박권 이벤트, 여섯 곳의 호텔 일 박 숙박권을 드리는 드로우 이벤트, 응모권은 매일 한 장씩 제공되고 공유하면 추가로 다섯 장 더 받을 수 있으니 꼭 응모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프리미엄 호텔 기획전에 참여하는 호텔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호텔, 서울의 품격을 그대로 담은 서울신라호텔입니다. 이곳의 대표 패키지에는 비즈니스 디럭스 객실로 업그레이드 혜택이 포함되어 있으며 도심 속 야외 수영장 어번 아일랜드 입장도 가능한데요. 어번 아일랜드는 유료 이용시설이지만 프리즘을 통해 구매 시 기준 인원까지 무료 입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호텔 크레딧 오만 원 혜택과 실내 수영장과 체육관 무료 혜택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월 십사일 저녁 여덟 시 라이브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호텔은 해운대 오션뷰의 끝판왕 파라다이스 부산입니다. 대표 패키지는 조식 포함 디럭스 시티 객실인데요. 전국 각지의 제철 식재료로 마스터 셰프들이 선보이는 요리가 가득한 온 더 플레이트 조식 뷔페가 훌륭하니 꼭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리조트 머니 삼만 오천 원까지 제공되는 파라다이스 부산의 라이브 시간은 사월 십오일 저녁 여덟 시입니다. 인천공항 근처에서 여유롭게 하루를 보내고 싶다면 그랜드 하얏트 인천 추천드립니다. 이십팔 시간 스테이 가능하고요. 모더나 웨스트타워 객실에 조식 뷔페까지 포함된 구성입니다. 탁 트인 창문을 통해 인천공항 주변의 활기찬 풍경을 감상할 수 있으며 편안한 침대와 럭셔리한 어메니티가 갖춰져 있습니다. 수영장, 사우나, 피트니스까지 무료로 이용 가능하고 무려 오 일 무료 주차도 제공됩니다. 라이브는 사월 십칠일 저녁 여덟 시입니다. 다음은 자연 속에서 힐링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파르나스 호텔 제주입니다. 객실이 ocean view로 업그레이드되며 폰드메르 라운지 브런치 이 인 세트도 제공됩니다. 파르나스 제주는 한국에서 가장 긴 인피니티 풀이 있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Estuary pool, 패밀리 라운지, 피트니스 큐브, 미니바까지 풀 혜택! 여행의 격이 달라지는 파르나스 제주의 라이브는 사월 이십일일 저녁 여덟 시입니다. 도심 속 리조트 느낌을 원하신다면 그랜드 하얏트 서울!
명실상부 유명한 더 테라스 조식 뷔페를 즐길 수 있는 조식 포함 스탠다드 객실 일 박 패키지가 무려 팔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되고요. 야외 수영장, 실내 수영장, 피트니스까지 다 포함입니다. 게다가 late 체크아웃도 가능합니다. 사월 이십이일 저녁 여덟 시에 라이브가 진행되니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울릉도의 감성과 신비로움을 고스란히 담은 코스모스 울릉도입니다. Private pool villa 두 곳에서 일 박씩, 조식 석식 풀코스에 infinity pool, 사우나, stone therapy까지 다 들어간 all inclusive 하이브리드 패키지. 울릉도에서 특별한 시간을 보내고 싶으시다면 코스모스 울릉도 추천드립니다. 라이브는 사월 이십사일이니 참고해주세요. 프리즘 체크인 갈라 이천이십오, 이 구성으로 이 가격, 이번 아니면 다시는 못 만납니다. 사월 십사일부터 이십사일까지 딱 이 주간 진행되는 호텔 축제, 각 호텔 라이브 일정 확인하시고 놓치지 마세요. 자세한 내용과 프리즘 바로가기 링크는 더보기를 확인해주세요.